근데 문제에서 봤더니 n 플러스 이랑 an 플러스 이랑 뭐 n항, 그 다음에 n 플러스 이항, 또다시 n항, n 플러스 일 이런 것들이 쫙 주어져 있네요. 뭐 처음 보는 유형이에요. 근데 뭔가 변형을 해야 내가 문제가 풀린다라는 얘기거든. 그냥 쭉 갈 수는 없고 변형해서 좀 가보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문제를 딱 보면 뭔가 느낌이 오는 이제 그런 연습들이 돼야 됩니다. 자, 요 문제는 기본적으로는 뭐냐? 전부 다를 an 플러스, an부터 an 플러스 이랑 an 플러스 이항으로 이렇게 곱해진 애들로 전부 다를 나눠주게 되면 조금 더 익숙한 수식으로 잡힙니다. 그죠? 그럼 첫 번째 있는 맨 앞에는 약분이 쫙 이루어지면서 남는 게 an 플러스 이항이 이렇게 남을 거예요. 그리고 분의 일이 써지겠고, 그다음 마이너스가 있고 이자 있으니까 이자 분자에다가 올려놓읍시다. 그 다음 여기는 an 플러스 뭐가 남나요? 그죠? 일항이 이렇게 남겠네요. 그다음 맨 끝에 있는 애는 쫙 약분하게 되면 an항이라는 게 이렇게 남겠고, 이런 수식이 주어진 거나 다름없다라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게 많이 익숙한 표현입니다. 이걸 이렇게 넘겨보게 되면, 넘기게 되면 우리가 이제 자주 보는 유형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게 뭐다? an 플러스 이항 분의 일 플러스 여기는 an항 분의 일이라는 것이 an 플러스 이항을 이렇게 쓴 다음에 곱하기 두 배를 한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죠. 자, 두 배 그러면 뭔가 떠올라야 돼요. 그죠? 우리가 어떤 숫자, 여기로 본다면 역수 중에서 맨 끝에 있는 숫자, 그 다음에 여기가 중간에 있는 숫자. 다시 얘기해 보게 되면 이렇게 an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있고, 그 다음 an 플러스 일 번째에 이렇게 써진 역수가 있고, 그 다음 여기는 an 플러스 두 번째 숫자분의 일이 써져 있는데, 중간에 있는 애의 두 배가 양 끝에 합한 값하고 같더라. 이거 뭐에 관련된 거죠? 그죠? 바로 등차 중항 관련 문제죠. 근데 이게 등차 중항인데 얘네들은 그냥 써진 게 아니라 역수들이 등차 수열을 이루더라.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더라. 우리는 이런 수열을 뭐라고 그래요? 이런 수열을 우리가 조화수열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랬죠. 조화수열. 뭐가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루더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숫자를 에이 원, 에이 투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사실은 이런 숫자들보다는 얘네들의 역수가 중요한 과정이죠. 역수를 이렇게 쓰게 되면, 자, 역수라는 숫자가 뭐가 만들어질 거냐? 얘가 에이 원이 지금 이단 말이야. 그 다음 에이 투다라는 숫자가 일이. 자, 역수를 취해주게 되면 얘는 이분의 일이 되는 거고, 얘는 일분의 일이라는 숫자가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숫자들이 등차를 이룬다는 얘기입니다. 뭐가? 역수가 등차 수열을 이룬다. 아시겠죠? 위에 있는 이런 수열이 에이엔이라는 수열이라면 이 수열을 뒤집어 놓은 거 에이엔분의 일이라는 이런 수열이 뭐를 이룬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더라.
그러면 여기에서 여기를 뺀 것이 바로 공차가 되겠죠? 일에서 이분의 일을 빼게 되면 이분의 일이라는 공차를 갖더라 이겁니다. 뭐가? 그냥 수열이 아니라 역수가. 그럼 여러분들이 결론적으로 봐줘야 될 역수라는 이런 수열은 에이엔분의 일이라는 수열은 첫 항분의 일이라는 것이 결국은 첫 항이 되겠고, 그 다음 등차 수열이니까 엔 마이너스 일이 써지겠고, 거기에 공차는 이분의 일이다. 이런 수열을 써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근데 에이원분의 일이 지금 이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얘는 이분의 일에다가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일이더라. 이렇게 써진다는 얘기지. 그럼 결론을 봅시다. 결론은 이분의, 요거 계산하게 되면 없어져서 이분의 n이라는 얘가 에이엔이 아니라 뭐가 됐다?